되지 않나? 나 최선을 다해 싸웠는데. 야, 포로 살려! 오우, 쉣.
저 못 살려.
어떻게든 살려. 오, 오, 미친 라이즈. 미라, 미라, 미라. 미친 라이즈.
포로 살려, 포로 살려. 십팔 초, 십팔 초만 살려.
오, 라이즈, 라이즈, 씨발, 저기 안에 들어가 있던 거야? 오, 쉣.
나이스.
멈춰!
아, 싸워.
오. 아, 이 스템 뭐가지?
와, 미쳤다, 라이즈. 야, 구출해, 구출해.
아우, 살았어.
오, 쉣, 쉣. 멈춰.
우리만 맞춰, 우리만 맞.
포로 맞을 것 같으면 그냥 죽어.
<laughs>
<laughs> 일로 가, 일로 가.
야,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어떡해.
와, 우리가 이겼네.
요스.
아, 뭐야 이거.
포함 근데 잘못한 것 같은데, 이거? 우리 팀 없, 어, 나이스, 왔다.
칠 대, 칠 대 구였는데 우리가 포로 뽑아버렸네.
그 위기 순간 되면 집중력이
어, 씨발, 존나 세다.
아, 도망쳐.
야박해.
발키리,
하하하하. 볼똥 맞.
발키리스 믿고 있다고, 진짜.
끝났다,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보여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쩔었어, 씨발.
야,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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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개쩔었어. 뭐하노, 저거. 에바지.